빌려준 돈 받는 방법 신고보다 효과적으로 받는 법은 공증을 받는 것입니다. 고객님도 채무자를 깜빵에 쑤셔넣는 게 목적이 아니라 돈을 받아내는 것이 목적일 것입니다. 그렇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이 바로 공증이고 그것이 어렵다면 소송을 진행하셔야 합니다. 돈을 받아내는 방법이야 다양합니다. 하지만 고객님이 상대해야 할 채무자는 보통 악질이 아니라는 점이 중요합니다. 말 한마디로 돈을 갚을 정도였다면 빌려준 돈 신고할 생각하지도 않았을 것입니다. 어떤 빌려준 돈 받는 방법이 됐든 할 수 있는 모든 조치를 다 취해야만 고객님의 돈을 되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. 먼저 알아야 할 것은 우리가 빌려준 돈 받지 못하고 있을 때 신고를 한다는 것은 형사적인 방법입니다. 기본적으로 돈을 받아내기 위해서는 신고가 아니라 소송을 해야 합니다. 신고를 해서 형사적 처벌을 받았다고 해서 돈을 안 갚아도 되는 게 아닙니다. 민사와 형사는 다르기 때문에 채무자가 빵에서 십 년, 백 년 살고 나왔어도 돈을 갚아야 하는 민사적인 책임은 그대로 남는 것입니다. 때문에 빌려준 돈 신고 말고 민사소송을 통해 집행권원을 확보해 놔야 하는 것입니다. 물론 빌려준 돈 신고로도 돈을 받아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그것보다는 민사적인 절차를 밟아야 합니다. 무슨 얘긴지 이해하기 어려우다면 저희에게 연락 주십시오. 친절하게 무료 상담 드리겠습니다. 빌려준 돈 받는 방법 공일공 사사칠공 이삼삼육.